병욱이 형한테 연락이 온 거야. 얼마 전에 이제 결혼한 제 사촌형, 이제 그 반병민파 수장이죠. 병욱이 형이 와가지고 오늘 혜린이랑 그 온 가족 다 불렀는데 너가 좀 올 수 있겠냐 이렇게 얘기한 거야. 형 오늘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하니까 너 휴방한다며. 이미 동생이 얘기를 했어. 동생이 얘기를 해가지고 오늘 병민 오빠 휴방한다는데 이러면 그럼 와야지 이 새끼가 하면서 이제 그래가지고 돈 번다 그러면 안 건드리는데 휴방한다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쉬는 줄 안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아 형 나 바쁘다고 막 그랬지. 그러니까 이 새끼는 지만 바쁘냐고 임마 형도 회사 다녀 임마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아 그럼 내가 어차피 지금 송도를 가니까 송도를 갔다가 그러면 내가 집을 한번 가겠다. 형이 이제 가니까 형들 존나 다 취해 있어. 다 인사불성 돼가지고 병욱이 형도 나 만나자마자 이거 딱 껴안고 들어오라고 딱 해가지고 이미 너무 꽐라가 된 거야. 딱 들어가니까 예수 형이랑 혜린이 이렇게 둘이 앉아있고 막 왔다고 거짓말 아니었네 하면서 막 박수쳐. 이제 병욱이 형이랑 이제 병윤이 형이 이제 담배 피러 나가고 병철이 형도 나가고 그리고 이제 형수님도 있었다. 형수님이 엄마 너무 신기해 막 이러면서 막 박수 치면서 형수님 텐션이 내 텐션이야. 뭐 아무튼간에 이제 딱 얘기하는데 혜린이가 막 너무 신나 있고 술도 많이 먹었고 형수님은 막 신나가지고 막 아이고 오킹 왔다고 하면서 막 인사해가지고 내가 이 텐션이 맞으니까 재밌는 거야 하면서 아 요새 집 구경 시켜주세요. 그러니까 아우 come on 해가지고 둘이 딱 돌면서 새 집 보니까 또 재밌대. 설명도 또 잘해줘. 시끄럽긴 되게 시끄러웠을 거야. 근데 너무 늦게까지만 안 놀면 괜찮다 그래가지고 딱 둘이 이제 형들이랑 형이랑 얘기했지. 막 혜린이가 너무 재밌었대. 오빠 오기 전에 오빠 뒷담 까는데 너무 재밌었다는 거야. 5명 6명이서 다 내 뒷담화를 깠대요. 그래가지고 무슨 얘기했는데 나도 한번 들어보자고 하니까 좀만 기다려라. 좀 이따 형들이 들어왔어. 그래가지고 병민이 왔다고 막 형들이 이미 취해가지고 병윤이 형 내가 얘기했지. 우리 형들 다 잠깐만 간략하게 되짚을게요. 일단 오피셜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. 어제 있었던 긴밀한 이야기들을 하기 전에 결과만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제 졸린 분들도 있을 거니까 이제 벌써 1시 43분이야? 아이 씨발, 나 11시 반, 아니 뭐야? 일단 반병민파의 수장은 변절했어. 친병민파예요. <laughs> 생방송을 긴밀하게 보시는 분들은 대충 알아. 여러분들 대충 알 텐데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편집된 한 번만 듣다 보니까 잘 몰라. 세계관 정리를 간략하게 해드리자면 술 먹었을 때, 어제 술 먹었으니까 병철이 형은 술을 잘 먹는 줄 몰라. 왜냐? 그 정도까지 안 먹어요 그 형은. 그 다음에 병윤이 형이야. 이 형이 이제 화장품 회사 다니면서 부장님이 나 좋아한다고 했던 병윤이 형인데 이 형은 술 취하면 눈이 풀려. 혀도 풀려. 말을 못 알아듣겠어. 본인의 멘탈은 멀쩡하나 그거를 하드웨어로 표현 못하는 부류. 멘탈도 사실 멀쩡하진 않은데, 그리고 약간 병윤이 형이 약간 정리충이에요. 아, 이게 얘기하면 근데 다음 술자리에서 또 자기들끼리 또 막 야, 난 정리충이니까 이제 정리할게 막 이러면서 막 또 그러는데, 아씨, 아 형들 어제 그랬어. 약간 병욱이 형이 야 병민아 와줘서 고맙다 이러다가 예수 형이 이러면은 병욱이 형이 아! 야! 씨발 이러면서 약간 너 컨셉 지켜 약간 이거야. 자기들끼리 내 유튜브의 컨셉을 자기들끼리 존나 잘 지키고 있어. 나 오기 전에 3시간 정도 이미 하고 있었는데 자기들 유튜브 댓글 얘기밖에 안 했대. 3시간 동안. <laughs> 심지어 제일 큰 형도 야! 내가 제일 착하다 그랬어 막 이러면서 막 <laughs> 얘기하면 <laughs> 그럼 병욱이 형이 내 얘기가 제일 많아 막 이러면은 옆에서 병현이 형이 예수 형이 인기는 내가 제일 많아 <laughs> 약간 이러면서 씨 자기들끼리 그 오킹 유튜브에서 누가 제일 지분이 높은지 막 자기들끼리 막 그런 얘기를 했대. 병욱이 형은 나한테 고마운데 막 고맙다고 말을 못하고 나 싫어해야 되고 막. <laughs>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다들 나한테 자기 얘기 좀 더 해달라고 왜 내 얘기 별로 왜 안 했니? 형 얘기도 많이 했어 막 그러면은 옆에서 병현이 형, 예수 형이 형 이런 거는 캐릭터가 중요해. 나는 예수 캐릭터를 받았잖아. 진짜 진지하게 이런 얘기를 한다니까 자기들끼리. 그러면은 병현이 옆에서 듣고 나 캐릭터는 뭐야? 그러면 형은 지금까지 나온 걸로는 주정뱅이 같은 거 해야 될 것 같아. 자기들끼리 씨발 막 그래. 병욱이 형이 막 술 먹다가 근데 야! 넌 씨발 왜 내 얘기 하다 말아 막 그래. 그래서 내가 어? 무슨 얘기? 형 얘기야. 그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옆에서 이제 형수님도 아유 이제 떨어지려면 서류 작업해야 돼서 귀찮아지니까 얘기하라고 괜찮다고. <laughs> 옆에서 형수님도 부추겨. <laughs> 병욱이 형이 자기 유튜브 댓글이 십창났대. 무슨 일이냐고 하면은 생방송 시청자분들이 막 병욱이 형 얘기하다 만 거 뭐죠? 막 이러면은 아 영창 갔다 오신 겁니다. 크크크크 그러면 영창 왜 갔죠? 막 이러면서 이제 자기 댓글이 십창났다고 니 그거 수습해야 된다고 막 그러는 거야. 옆에서 병현이 형이 이 새끼 지가 할 얘기 다 니가 흘려놓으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할 거면 다 하라고. 그래가지고 병욱이 형은 그 썰 저작권은 받았는데 아무래도 그 양반은 내가 봤을 때 직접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 형수님이 나를 되게 좋아하셔. 일단 나를 되게 보고 싶어 했고, 왜냐면은 이제 유튜버 한다는 사촌 동생이 있는데 한 번도 얼굴을 못 비췄으니까 막 그렇게 한 거지. 저기 뭐야 그러다가 예수 형이 자꾸 내 옆에서 티를 안 내. 병욱이 형은 이제 막 포기했어. 병민아 이제 해도 돼. 진짜 다 해도 되니까 해. 막 이러고 있고, 병윤이 형도 옆에서 야 병민아 내 얘기도, 병민아 내 얘기도 하는데 못 알아듣. 혀가 취해가지고 야 병민아 내 얘기도 막 그러고 있었어. 이제 그러다가 예수 형은 자기 얘기를 별로 안 하는 거야. 그러다가 이제 혜린이가 아니 오빠 왜 이렇게 티를 안 내니? 그러니까 갑자기 병현이 형이 이러고 있다가 저기 저기 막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혜린이가 오빠 오기 전까지만 해도 자기가 인기 제일 많다고 계속 그거 자랑하고 계속 얘기하던 사람이 나 오니까 약간 관심 없는 척 한다고. 컨셉 지켜야 예수잖아. 그 예수 형이 대기업이라서 얘기하다가 내가 어제 태준이 집을 갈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내가 아니 뭐 끝나고 뭐 하는데 이러죠. 나 태준이네 집에 잠깐 들르라 그랬지. 너 씨 괜히 형한테 친한 척한다 이태준이랑 <laughs> 막 그래. 그래서 내가 형 나 그래도 좀 친해. 아 이제 그 형은 괜히 더 친한 척하는 것 같이 보이는 거야. 형이 오버워치 좋아하고 오버워치 쪽 프로게이머 여기 사람들을 되게 동경하다 보니까 형 없으면 이태준님이라고 부를 거면서 괜히 성 빼고 부르네 약간 이래. 아직도 그 형은 미라지 유튜브에 내가 돈 내고 나온 줄 안다니까. 거짓말이 아니고. 왜냐면 그 형한테 미라지는 종교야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종교까지는 아닌데 형이 이제 그 미라지 쪽은 잘 안 믿어. 그래서 내가 이제 태준이 집에 가려고 한다고 하니까 아, 내가 여기 앉아 있었어. 그러면 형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야 아이씨 너 형이 앞이라고 이태준이랑 친한 척한다 이러면서 이러고 있다가 근데 너 원정상도 너 알긴 알더라. <laughs> 그래서 원정상 유튜브도 봐. 엄청 친한 건 아닌데 그래도 몇 번 보고 나 좋아해 막 이러니까 원정상을 알아? <laughs> 그래서 막 그래가지고 형독형 집들이에서도 보고 그러고 나서도 한 두어 번 더 봤다고 막 그러니까 보통 어디서 보냐? <laughs> 계속 뭔가 궁금한 걸 못 참고 계속 물어봐. 약간 자기 그 컨셉을 지켜야 되는데 못 참고 물어봐 자꾸. 이제 병현이 형이랑 그렇게 얘기하고 그러고 있었어. 이제 막 옆에서 병욱이 형도 막 썰 빨리 만들으래 나보고. 그래서 아유 형 들으면 그냥 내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해야 재밌는 거지 내가 썰을 막 뚝딱뚝딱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아니라고 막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. 그럼 조금 이따 병철이 형이 딱 와가지고 야 너네 다 떨어져 막 그래. 내 옆에서 떨어지래. 떨어지면 병철이 형이 딱 앉아가지고 야 내 얘기 제일 많이 해. 알겠지? 그리고 병철이 형이랑 병욱이 형이랑 형제인데 병철이 형이 병욱이 형 지분 늘어나는 걸 싫어해요. <laughs> 자기 얘기만 무조건 더 하라고. 그래가지고 병철이 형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양반 뭐하냐. 아니 그 형이 약간 그거다. 얘기하다가 트위치에 관한 얘기가 나왔어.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걔 약간 걔 이러면은 이제 옆에서 병철이 형이 아 쫀득이 약간 이래. 그럼 내가 맞아 쫀득이가 그때 그래가지고 이랬는데 그때 그 유엘섬 형이 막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아 그때 그 내 이름 헷갈렸는데 그 이름 헷갈렸던 사람이 있었거든요. 옆에서 병철이 형이 아 마기마기 약간 이래. 그러니까 맞다 맞다 하면서 얘기해. 그러다 이제 막 그렇게 얘기를 한참 하고 있었어. 그러니까 옆에서 형들이 이러고 듣고 있다가 병철이 형한테 형 근데 형은 진짜 다 안다 <laughs> 막 그래. 병철이 형 이러고 앉아있다가 아 나는 병민이 빼고 안 봐 막 그래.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고서 말았어. 그래서 말하는데 조금 있다가 나한테 오더니 스트리머들만 아는 얘기 같은 거 물어보더라고. 나한테 막 따로 와가지고 야 병민아 근데 그때 그 일 있잖아. 그거 진짜 그렇게 된 거야? 그러면서 물어봐. 근데 내가 그때 속으로 그냥 아 이 형이 진짜 다 보는구나. 이 형이 트위치를 많이 보는구나 트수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그리고 제가 엊그저께 이틀 전에 병철이 형이 병철이 형이라는 아이디로 투네이션으로 1,000원 도네이션했는데 제가 씹었대요. 형이 그걸로 막 술 취해가지고 너 1,000원 무시하면 안 된다고 막 그러면서 내가 형 나 엔간하면 다 읽어. 내가 이제 얘기하고 있거나 딴 거 하고 있을 때 미처 못 읽는 일들이 있는 거지 나 엔간하면 1,000원도 다 읽는다고. 아, 읽고서 다 대답하고 한다고. 오히려 10,000원보다 1,000원 더 많이 얘기할 때도 있다고 막 그러니까 형이 막 너 씨발 내가 그거 충전했는데 씨 너 그거 안 해가지고 막 다음에 한번 꼭 해달래. 씨 꼭 해야 되고.
형한테 저기 뭐야 남구 얘기해놨어. 그래서 병철이 형이랑 딱 그 얘기하고, 아니 진짜 찐이었어. 난 몰랐지. 아니, 나 있는지도 몰랐어. 얘기하다가 술 너무 많이 취해가지고 가야겠다. 그래가지고 슬슬 갑시다 하고서 이제 형수님이랑 막 무슨 아니 또 할 얘기 있었는데 까먹었다. 아이씨 재밌는 얘기 하나 있었는데 아!